매달 우리 도남초등학교 우리 봉사단 동문 정단장님께서 어, 매달 한 번씩 봉사활동을 하는데 얼마 전에 오셔가지고 여기를 날짜를 이렇게 정해서 어떤 방식으로 했으면 좋겠느냐 이렇게 자문을 구하시길래 기왕이면 우리도 동참을 해서 함께 우리가 갖고 나가겠다 그래가지고 오늘 날짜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날씨가 너무 많이 덥죠? 좀 건강 조심하셔서 특히 요즘에 코로나 굉장히 우리가 지금 어려운 시기를 맞고 있는데 우리 이웃들 간 서로 의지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런 우리 공동체의 마음을 발휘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국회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 성북천에 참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렇게 어려울 때 오히려 어, 저렇게 좋은 자연과 어, 이 바람과 공기와 어, 이런 걸 보면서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조금 간의 탐욕이 어, 이렇게 우리 지구를 오히려, 오히려 어렵게 한다 이런 이제 자각이 요즘 있으니까요. 성북천 잘 가꿔서 많은 분들에게 더 어, 쉼터도 되지만 힐링도 되고 그리고 정말 이 지구를 아름답게 가꾸자라는 그런 마음을 모으는 또 계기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시고요. 우리 세계 어, 동, 보문동, 안암동, 삼선동 우리 주민자치위원장님과 위원님들 그리고 직원들, 우리 지도자분들 어, 아마 이 주변에 우리 이분들 때문에 어, 더 나은 미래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요, 요 사이에 그래도 닦아야 돼. 하나, 둘, 셋. 아이.
최고야, 최고.
잘 닦고 있어? 빠졌어요.
음.
예.
<laughs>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응. 닦고.
여기 음. 이렇게 새까매. 예. 음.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이런 게 닦고. 아니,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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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좀 뿌려주세요. 예, 예. 여기도 좀 뿌려주세요. 예. 더러워도 어쩔 수 없어. 예. 이걸로 닦아요. 예. 달라고만 하세요. 이게 이런 게 안 닦아요. 이게 좀 괜찮아요. 이게 원래가 안 좋아, 오늘. 이렇게 너무너무 더러워요. 이제 깨끗하게 안심하고 운전기구 이용하세요.
어, 진짜 알이 있어? 어머. 우와. 어, 찍었어, 찍었어. 우리 알이 그렇게 생겼어?
이야. 여기 한 군데로 이동하실게요. 저희 시간이 없어가지고 빠르게 마지막 구역으로 이동하실게요.
하는 걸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는.
응.
그래서 저, 나 저 이거 청소하는 사람 일용직을 채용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냥 공공근로 그분들이 하면은 힘들어요.
예. 음.
여기는 나이 드신 분들이 하면 힘들고, 조금 젊은 분들이 노는 사람 많은데 그 사람들 데려다가 이렇게 일당을 주더라도 좀 했으면 좋겠어.
음.
여기를 하면은 정말 깨끗할 텐데.
딱 전, 전담을 해야 돼. 이건 청소만 하는 사람은 요령이 생기니까 청소하는 것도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하면은 일하는 그 저기를 몰라요. 그래서 안 돼.
자, 오늘 오세요. 마무리 기념사진이 안 찍히면은 아, 일 안 하는 거예요. 그 양반들은.
아니, 뭐, 알려주는 건가 본데?
너무 열심히 한다.
몇 분이나 오실까 걱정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고장을 잘 지키세요.
예.
예.
의원님들 오늘 이 두 시 참 육중한 시간입니다.
예.
그래 이렇게 참 마음이 다 이렇게 모아져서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우리 성북천이 사실은 우리 성북구 우리 삼선동을 간파하는 세레나 같은 강입니다.
예, 너무 좋아요.
예, 예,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잘 가꾸고 잘 또 오늘 이런 그 청소를 함으로써 우리 또 후손들이나 우리 주민들이 더 깨끗한 예, 환경 속에서 예, 일과를 즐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준 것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세느강이에요. 삼선동 세무가 세느강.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들어서 찍어야 돼요.
이거, 어? 이거 더 허물어졌었는데, 어?
와, 이거 고생이 난다.
이, 이걸로다가 하면 안 되나?
안 돼, 안 돼. 물이에요?
굳었어.
아니요, 곱빼기, 곱빼기.
아유, 또 무겁겠다.
이대로 이대로.
또 하려야 돼.
아우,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여기?
거기 사부 대박 밀어줘, 그렇게.
예, 배달됐다.
이걸로.
잠깐만요. 내가 요, 요걸로 받쳐드리고.
응, 나무를 먼저 주워야 돼. 그 대나무를.
해보세요. 예.
개머, 개머리, 그 꼬지, 떡꼬치 먹고 애들이 가져가지고.
예. 아, 주워가야지.
주워가!
유명한 주워야지.
왜 그래, 주워.
백 원이에요? 주세요, 주워, 주워.
주워가!
아, 그래도 진짜 돈인데, 그.
애들 떡꼬치 먹다가 그냥. 왜 안 주워?
네, 낮춰주려고.
괜찮아.
예, 잠깐, 잠깐만. 잠깐만.
이쪽에서 해.
하는 거예요?
저 앞에까지.
이쪽?
저 앞에 저, 저, 저.
아, 저 자율방재단 화이팅 하시면.
화이팅! 지저분하고 우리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 다 같이 합심하니까 너무 좋으네요.
응. 예.
청소하고 나니까 기분 좋고. 협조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더운 날씨에도 비롯하고.
네, 요거는 닫고, 예.
그리고 저도 몰랐는데 이게 해마다 이렇게 하고 계신지 진짜 몰랐어요.
하여튼 예. 아, 그랬어요.
예.
우리 해마다 이렇게 하고 대원들이 다 이렇게 협조해 주시니까 다 무사히 우리 이렇게 청소할 수 있고 또 우리 주민들이 이래서 편하게 또 쉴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나면 기분이 너무 좋아.
하여튼 감사합니다.
정도가 있어요.
예.
여름에는 지금 장마철 돌아오기 전에는 빗물받이 청소, 여름에는 저 장수마을 지역에 노후된 가옥들 이렇게 뭐죠?
음.
무너지는 곳 예찰 활동하고, 가을에도 마찬가지로 어, 하고 하나는 뭐 하고, 겨울에는 우리 제설 작업을 또 전담 맡아서 하고 있고, 예.
아.
그다음에 여름에는 홍수 대비해서 어, 성북천 순찰 활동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응, 음, 삼, 응.
예, 일 년 내내 예, 제가 열심히 봉사하고 있죠.
삼선동이 제일 일이 많겠어요. 어? 장수마을이랑. 또 우리 재개발 지역이 되면 더 많죠.
네, 재개발 지역이 되면 아무래도 이제 쓰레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어, 음, 그러면 지금 저기 얼마나 됐죠? 우리 자율방재단이.
활동한 지, 저 같은 경우는 활동한 지 한 칠 년? 네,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럼 처음 결성된 게 언제부터죠?
그 자율방재단 창단할 때부터 결성이 돼 있더라고요.
버리고 오셨어요? 네.
고기는 말린 것만 거기다 넣는 건가?
네, 말린 거, 아우, 잘하셨네요. 예, 예.
오, 말린 거를 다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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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혼자 사시면서도 굉장히 주민들의 도움이 되는 귀감이 되는 분입니다.
어, 아, 그렇군.
앞으로도 잘 좀 부탁드리겠어요. 예.
예,
지금 음식물 값이 지금 우리 관리비 내역서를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어요. 저 그런 게 좀 안타깝습니다. 조금만 내가 좀 조심해서 주의해서 조금씩 버려진다면은 우리 환경도 살리고 주민들의 그 뭐라 그럴까 그 금전 문제도 조금씩이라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이게 처음부터 계속 이 통에 이렇게 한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처음에.
어, 어,
처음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처음에는 진짜
막 버리셨겠어.
말도 못했죠. 지금 뭐 이렇게 보면은 어떤 때는 보면 여기에 고춧가루도 막 쌀도 그냥 이 정도로 버리고 그래요. 그 차라리 이제 이제 지금 이런 데다 내놓으면은 좀 필요한 사람이 갖다 먹기도 하거든요.
아이고,
근데 여기다 버리면은 아무래도 못 먹겠죠.
어, 그렇죠.
세균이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진짜 우리 여기 주민들이 진짜 개선해야 될 점은 음식물을 뭐야 어떻게 버리냐에 달려 있어요. 좀 물기가 많은 건 꼭 짜지 않은.
그래도 뭐 쌀이나 그런 거는 좀 가, 만약에 쌀, 음,
어, 쌀 정도뿐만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는 상하지 않게 이렇게 얼려서 잘 버리셨네.
얼렸다가 어, 대단하시다.
예, 예, 예. 예, 예.
음, 음, 얼려놨다가,
아우, 진짜 존경하네, 이거는. 그죠? 예. 예, 예. 얼려놨다. 근데 저희 딸도 음식이 남으면 꼭 짜가지고 냉동실에 얼렸다 버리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저는 가르치지 않았는데 이쁘더라고, 젊은 애가.
음, 음,
이게 지금 제일 중요시하는 거는 뭐 먼저 번에도 우리 산에서 송림을 강사님께서 당신의 그 활용하는 법이라든가 그걸 내용을 서, 설명을 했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제일 문제가 될 것은 지금 쓰레기, 음식물, 음식물도 음식물이지만 일반 쓰레기 같은 거 사용해야 될 거고 안 사용해야 될 거고 그거는 구분을 못하는 점에서 참 안타깝습니다. 저 현미 씨 이리 와도 이제 한마디 해야 돼.
예.
이분은 불평 불만이 많으신 분입니다.
어,
혼자 사셔가지고
예.
어,
음식물을 많이 안 버리는데 왜 음식물 쓰레기값이 많이 나오냐, 불평 불만이 굉장히 많은, 굉장히 알뜰하시거든요.
예. 이거, 이거 한 통에 만 오천 원 주고 버린대.
많, 그렇죠.
정말 똥이 아저씨가.
예. 아, 저길 쳐다보고 얘기하세요.
음, 음,
똥이 아저씨가.
이 통이, 네네.
음. 저 통에 만 원인데, 그쵸.
예, 만 오천 원. 이거 한 통에 만 오천 원. 응.
그래서 이렇게 알뜰하게 안 버리시는 분도 똑같이 부과하니까, 예, 예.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자꾸 누르래. 그, 근데 눌러야 되는데, 냄새나고 그러니까 이걸 안 누른대.
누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첫째는 우리 주민들이 물기를 빼면은 확 줄어들겠죠.
응. 응.
지금 현재 이 통을 갖다가 이 저기 음식물 그 처리하는 데 가서 이거를 짜면은 백에서 칠십 퍼센트가 물이래요.
응.
그러면 이게 백을 갖다 하면은 요 정도밖에 찌꺼기가 안 된다는 거죠.
어. 이런 것도 다 물이잖아. 어, 맞아, 맞아.
음식물이. 이게 다 물이라는 거죠.
이것도 다 물이잖아, 녹으면.
예, 예. 그러면 이게 엄청난 낭비거든요.
그렇죠. 그거 수박이구만.
그래서 요런 걸 좀 줄이기 위해서 제가 좀 이번에 좀 홍보 좀 많이 좀 하려고 합니다. 좀 우리 주민들께서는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이게 한 통에 만 원씩 온다니까. 아이고, 나는 처음 알아서 그냥 가지고 다녀.
예, 예, 예.
그냥
아이고,
음.
가져가는 줄 알았다고.
아유, 참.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그거 모르시는 분도 있겠다.
많아요. 예, 예.
아유, 몰라놓은 사람 많아요.
그렇죠?
많아요.
어,
지금 어떤 게 음식물이고 어떤 게 일반 쓰레기고 분리 못하는 사람이 너무
아유, 요, 막,
음, 맞아요.
많아요. 첫째는,
막, 가, 여기다 같이 막 노는데, 그래가지고 아주 경비 아저씨 죽겠다 살겠다고.
첫째는 주민의식이 바뀌어야 되고,
그렇죠.
맞아.
음,
예, 그러고서는 우리 주민들은 본인이 잘못한 걸 생각을 안 하고, 여기에 솔직히 경비 아저씨도 고생 많이 하십니다.
그렇지.
음.
이분들이 집에서는 가장이거든요.
그런,
여기 와서는 그 생활고 때문에 어차피 월급을 받으니까 일을 하는데, 참 어떤 때 보면 경비 아저씨들이나 여기 관리하는 책임자들이 참 고통스러워.
그래서 어떤 분 그 얘기 하더라고. 아직도 뭐가 음식물 봉투에 버리는지 그거 모르겠다고 그거를 좀 제작을 해서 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많이 몰라요. 그거는 몰라. 예, 예. 지금 이렇게 해서 붙여도 잘 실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응. 어,
지금 이제 여기에
어,
어,
해서 해놔서 많이 도움은 지금 현재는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왜냐면 지금 저 한 통에 나가 백이면은 찌꺼기는 짜면 요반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저게 한 통에 버리는 게 만 오천 원씩입니다.
네, 난 그래서
지금 우리 일 관리비에 보면은 그 음식물이라든가 그 환경 그 나가는 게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오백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와, 응.
삼백삼십일 세대 곱하기 이천오백 원 해보십시오. 관리비가 그 우습게 보일지 모르지만 엄청난 금액이거든요.
그럼요.
우리가 조금만 줄이면은 관리비도 줄어들고 해서 환경도 살리고 해서 좋은 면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 삼백.